보시면 트렁크를 열면 이불이랑 매트리스 준비되어 있고요. 차박 커튼입니다. 커튼 네 쪽 다 양쪽 창문 앞뒤로 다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다 간이로 그냥 줄로 트렁크랑 앞에 선 바이저 쪽 고리에 묶어가지고 선 바이저 쪽 고리랑 자동차 손잡이 쪽이랑 해가지고 묶어서 연결을 해놨습니다. 내부는 이렇고요.
커튼을 닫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트렁크가 내려가면 커튼도 같이 내려가기 때문에 요거를 안쪽이나 요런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안쪽에 요런 작은 틈이 있거든요. 이런데 핀이나 집게 같은 걸로 커튼을 같이 고정해 두시면은 이게 위에까지 다 올라갑니다. 근데 트렁크 쪽은 이게 집게로 연결하는 게 좀 쉽지가 않아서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어쩔 때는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잡니다. 내려와도. 안쪽에는 보시면 요런데 커튼 이렇게 집어넣고 자거든요. 그러면 커튼에 치면 이렇게 보이는데 이걸 이렇게 올려서 집게로 고정해 놓으면 이렇게 보호가 됩니다. 그 안에 창문까지 위에까지 막을 수 있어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놔둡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커튼 달고 매트리스, 침낭, 뭐 안에 준비할 여러가지 여행용품 안에 가방 챙기고, 그 다음에 추운 날에는 온수 매트는 예전에 들고 다녀봤는데 너무 번거롭고 무거워서 안 들고 다니고, 전기 매트 작은 거 하나 구비해가지고 릴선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연결해놓고 다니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놓고 다니고, 나머지 뭐 이렇게 기타, 뭐 화롯대, 의자 같은 건 다 여기 있고요. 앞열 시트 뒤에 이렇게 보관해 놓습니다. 화롯대, 의자, 그리고 식탁 쬐끄만한 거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전기담요 있고요. 물, 릴선 이거 동그란 릴선 아니고요. 그냥 산업용 그 노란색 릴선이에요. 20m짜리인가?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서. 보시면 이렇게 저거 맨 위에 있는 게 그 네모난 거 1인용짜리 그 캠핑용 책상이고요. 식탁이고요. 한 2, 3년 됐는데 그냥 저러고 쓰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번에 의자 이거 새로 산 건데 요게 로티캠프 건가? 로티캠프가 약간 가성비가 좋고 저렴해가지고 자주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로티캠프가 뭐 랜턴부터 시작해서 의자, 식탁 이런 거 다 좀 약간 아무튼 로티캠프가 좀 저렴한 거 좀 있어가지고 저렴하고 가성비 좋고 좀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자주 씁니다. 가성비가 좋아요. 그리고 그냥 저기 그냥 비상용 우산 하나 걸어놨고, 그리고 저는 평탄화 같은 건 안 했어요. 그냥 이렇게 시트 이렇게 뒤에 시트 이렇게 다 접고 저거 헤드 빼가지고 저렇게 시트 안쪽에다 보관해 놓습니다. 쪽에는 그냥 뭐 자켓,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이제 뭐 밥 먹을 거 음식, 기타, 뭐 집게, 가위, 후라이팬 이런 거 같은 거 좀 가져와야 되고, 근데 그렇게 가방이 크지도 않아요. 그냥 저기 종이백, 마트 종이백, 마트 그 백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트에서 나눠주는 이런 그 비닐 재질의 백이 있거든요. 그만한 사이즈에다가 그냥 뭐 2박 3일 일정 정도면은 과자 그냥 한 세네 개 그냥 충분히 먹을 만한 취향? 그리고 그렇게 많이 안 싸가요. 그냥 라면 하나, 두 개, 밥, 햇반 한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싣고 다닙니다. 장작은 그냥 캠핑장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가요. 간단하게 해가지고 가서 뭐 이렇게 해서 가서 그냥 이렇게 모닥불 피우고 장작 피우고 해서 여행하는 거죠. 뭐 너무 그렇게 어렵게 막 복잡하거나 너무 어렵게 막 생각 안 하고요. 그냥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하고 다닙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고 다닙니다. 이상 저의 차박 여행 소개였습니다. 물품, 용품, 차박 여행 소개였습니다. 이상입니다.